안녕하십니까. 서울신학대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유재덕 교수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마가복음 구 장의 오솔길을 걸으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의 오솔길은 다양한 갈래로 나뉘어져 있고 그 갈래들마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구 장의 오솔길을 느릿하게 걷다 보면 그 주제가 다시 한 갈래로 모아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마가복음 구 장의 오솔길은 시간적으로 팔 장에 있었던 베드로의 신앙 고백으로부터 여섯째 날이 지난 후에 있었던 어떤 일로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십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신비로운 형체로 변모하시고 하늘로부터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음성이 들립니다. 이것은 마가복음의 오솔길에서 두 번째로 나타나는 하늘의 음성입니다. 아마 마가복음의 오솔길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걸으셨다면 여러분은 어디서 이 음성이 첫 번째로 들렸는지 아실 겁니다. 잘 모르시겠다고요? 에, 그러면 마가복음 오솔길에 어긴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 첫 번째 하늘의 음성이 어디서 들렸는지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주제와 관련해서 이 오솔길을 지루하지 않게 걸을 수 있는 조언을 한 가지 드린다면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은 마가복음에 총 세 번 나온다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이 세 번째가 어디에서 나오는지 벌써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분은 아마도 우리가 걷는 이 오솔길을 훌쩍 앞서서 저만치 걷고 있는 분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두 번째 계시되는 이 장면에는 엘리야와 모세도 함께 나타나서 장관을 이룹니다. 이런 신비로운 현상을 전문 용어로는 현현, 에피파니라고 하죠. 그리고 이어서 마가복음 구 장의 오솔길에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중요한 사인이 다시 등장합니다. 아마 여러분은 그것이 무엇인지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축기, 축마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과 주요 제자들이 산에 있을 때 산 아래 남겨진 제자들 사이에서 벌어진 소동을 마무리하시죠. 즉, 귀신 들린 아이를 귀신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와 믿음에 대해서도 알려주십니다. 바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이어서 마가복음 구 장은 팔 장에서 이미 언급했던 제자의 도를 다시 말합니다. 언제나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 하고 다투기만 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가르침을 주셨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이 신비로운 모습으로 변모하실 때 함께 나타났던 엘리야와 모세는 어떤 의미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자, 그러면 이제 마가복음 구 장의 오솔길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구 장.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예수께 묻자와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네, 어떻습니까? 마가복음 구 장의 오솔길에서 모세와 엘리야의 현현에 대한 답을 찾으셨습니까? 아, 또 이것이 마가복음 구 장의 오솔길을 관통하고 있다는 것도 깨달으셨는지요? 예, 마가복음 구 장에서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난 것은 예수님의 사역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은유, 메타포입니다. 아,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구약 성경 전통에서 엘리야는 개혁을 외치며 수많은 기적을 행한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지요. 기적을 행하는 선지자와 하나님 말씀, 율법을 전하는 지도자, 이것이 예수님의 사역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집약한 것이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엘리야처럼 그리고 모세처럼 사역을 하신다는 것이죠. 정말 마가복음 구 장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구 장에 이르러서도 엘리야처럼 그리고 모세처럼 사역을 행하십니다. 먼저 그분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고 또 여전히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머물러 있으면서 산 위에 초막을 짓고 살겠다고 하거나 여전히 누가 더 큰가에 관심 있는 제자들에게 참된 제자란 오히려 뭇사람의 끝이 되고 뭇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리라 말씀하시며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어린아이 같이 힘도 없어 보이고 권력이나 돈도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라고 교훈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간곡하고 단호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손과 발이 그리고 눈이 우리를 왜곡하고 우리를 속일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넘어서서 모든 것에 이로운 소금처럼 화목하고 화평을 이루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